안녕하세요, 민주씨.
여기서
<laughs>
지금부터 꺼, 끄면 어- 하면 어떡해?
자, 먹고
또 먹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음, 음,
지금 연습이요. 모판 연습.
음, 음,
응.
저는 먹는 거 짱 잘하거든요. 아시죠? 그러니까
네.
여기 준비해주신 과자 저가 다 먹고 가겠습니다.
뭐해?
프로필 적응 중이에요.
진짜.
전 신걸 잘 먹습니다.
어허.
뭐 꾸미고 싶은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그치만 지금
미안해, 나 여기는 내가
미연이는 완전 잘 그리고 있는. 보여요?
응, 보여. 소령까지 나와.
진짜?
응.
이거 먼저 설명해 주세요.
네. 특, 특징은 어, 줄넘기.
오.
줄넘기. 줄넘기.
줄넘기. 약간 줄넘기 아니라 시공간을.
잘했다.
진짜. 그림도 잘하고 줄넘기도 잘해요.
어, 다재다능하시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서경입니다. 저는 어, 제 프로필을 햇님이라고 적었어요. 그리고 안무 복사기라고 적었습니다. 짜란. 보이시나요? 자, 이상한, 아, 여러분 근데 사실 이상한 공원소녀의 프로필이 아니라 공원소녀의 이상한 프로필이죠. 그쵸? 저 이상한 공원소녀가 됐네요. 아무튼 공원소녀의 이상한 민주 프로필 따란!
나는 레몬 먹고 싶어.
안녕하세요. 사량입니다. <laughs> 아, 저의 이상한 프로필. 저는 일단 무통 무간지럼을 썼고요. 제가 사실 간지럼을 되게 안 타거든요. 되게 느낌이 없진 않은데 되게 잘 참아요. 그래서 오늘 그걸 검증해 보려고 합니다. 아무도 저를 이길 수 없으실걸요.
저한테 그 타이틀 뺏길 것 같아요, 사장님.
아니요. 절대 이길 수 없을 거예요. 저 그동안 저만큼 잘 참는 사람 못 봤어요.
아, 잠깐만 여러분. 제가 레나가 <laughs> 프로필 쓰는 거 보다 방금 웃었는데.
왜 웃으시죠?
아니, 솔직히 이게 뭐야?
보이세요, 여러분?
다 잘함이라고.
아이고. 저 다 잘하거든요.
뭘 다 잘하세요?
저 오늘 가리지 않고 다.
자기 먹기.
아니 아니야. 땅에 떨어진 거 다 잘 주워 먹음.
그건 제 그건 제일 잘하는 거고 딴 것도 다 잘합니다.
땅에 떨어진 거 잘 주워 먹음. 잘 때 입 벌리고 잠.
<laughs> 보세요. 저 잘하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러네요.
다 잘합니다.
잘 때 침 흘리고 잠.
이갈기. 마카롱 대기.
콧구멍이
마카롱 내기요?
마카롱 대기.
마카롱 내기. 오늘 저의 능력을 다 보여드렸죠. 제 프로필 보고 있어요.
이거 흐뭇한 미소인데요?
제 민지씨 <laughs> 많이 아프세요?
민지 안 나오게 찍어줘야 돼요. 지금 민지 입술.
아, 귀여워 귀여워.
나 이거 하다가 카메라 찍혀서.
네. 우리, 우리 오늘 마지막 올마에 물은 거 인스트예요? 노래방으로 해야 돼서 인스트예요?
네.
아, 노래방으로 하는 거.
어차피 앞에 레디스는 우리 조금이라도 홍보하려면 딴 노래야죠.